예, 반갑습니다. 저는 그 사회복지 쪽에서요, 어, 한 십팔 년 정도 강의를 했고요. 그 다음에 사회복지사 일 급은 이제 십일 년째 강의를 하고 있습니다. 제가 강의하고 있는 과목은요, 어, 사회복지 법제론, 또 정책론, 그 다음에 사회복지 행정론, 이렇게 삼 교시입니다. 사회복지사 일 급에 대한 그 전망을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회복지사 일 급은요, 합격 후에는 이제 복지 서비스 관련된 쪽으로도 이제 그 제공이 되고요. 그 다음에 프로그램 개발, 특히 사회복지 같은 경우에는요, 프로그램 개발이 매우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클라이언트들의 욕구가 늘 다양하고 또, 어, 혁신적으로 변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프로그램들을 개발하기 위한 부분이고, 또 이후에는 뭐 생활지도나 그 다음에 상담 쪽으로 많이 가고 있죠. 그래서 여러분들 사회복지사 일 급뿐만 아니라 뭐 직업상담사나 또는 뭐, 어, 심리상담 이런 쪽하고 같이 그 자격증을 갖고 계신다면, 어, 여러분들이 취업하시는데 또는 시설을 운영하시는 데 있어서는 큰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 그럴까요? 자, 그 다음 번째는요, 바로 이제 사 차 산업혁명 시대에서의 휴먼 서비스 제공입니다. 뭐냐면 이세돌을 이겼던 알파고가 있죠. 예. 엄청나게 복잡한 수학 공식도 알파고는 일 초 만에 해결을 합니다. 우리 인간은 그렇게 할 수가 없어요. 그런데 알파고가 어려워하는 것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것을 우리 인간이 쉽게 제공할 수 있는 것, 이게 바로 휴먼 서비스죠. 아시죠? 사회복지의 대상인 클라이언트는요, 사람에게 상처받고 사람에게 그, 음, 여러 가지 치유를 받으려고 하는 사람들이에요. 사람에게 상처받은 사람은요, 사람의 손길로 치유를 해줘야 되는 겁니다. 아무리 슈퍼컴퓨터가 발달했다 하더라도 사람의 손길이 닿아야만 그 해결과 그 다음에 문제가 욕구가 해결이 될 수 있는 부분들이라서 아무리 그 슈퍼 알파고가 나왔다 하더라도 사 차 산업혁명 사회에서도 휴먼 서비스인 사회복지사는 계속 강건히 이루어질 수 있을 거라는 거죠. 자, 그렇다면 사회복지사 일 급에 대한 시험 개요를 잠깐 보면 크게 이제 일, 이, 삼 교시로 되어 있어요. 혹시 사회복지사 시험을 보셨던 분 계십니까? 아, 그렇죠. 네, 보셨죠. 쉽지 않다라는 거 공감이 되시죠? 그죠? 네. 혹시 그 사회복지사 일 급을 요번에 일월 이십일 날 시험 보신 분 계십니까? 네. 아, 그러시죠. 그 요번에 안 되실 것 같다라는 판단 때문에 가답안을 해보니까, 그죠? 네. 근데 말이죠. 요번 그 이천십팔 년도 십육 회가요, 쉽게 나왔습니다.
예. 그 전년도 이천십칠 년도 십오 회 때는 너무 어렵게 나왔었어요. 최근 오 년 동안에 합격률이 가장 낮았거든요. 그래서 요번에는 저, 저도 이제 시험감독에 갔었어요. 남수원중학교라고 거기 가서 시험감독 갔는데 문제가 조금 평이하게 나왔던 부분입니다. 그렇다면 요번 이천십구 년도에 십칠 회 때는 어떨까? 조금 어렵게 나올 것 같습니다. 물론 어려웠다 쉬웠다라는 패턴이 있는 건 아닙니다. 그렇지만 그 패턴을 찾는 것이 아니라 난이도를 조정하다 보니까 쉽고 어려운 부분들이 이렇게 들쑥날쑥하게 되는데, 보통 한 삼십 퍼센트에서 삼십오 퍼센트 정도가 합격률이 가장 적정하다라고 얘기하는데, 뭐 낮게는 이십사 퍼센트, 작년에는 이십칠 퍼센트, 올해는 한 삼십일 퍼센트에서 삼십이 퍼센트 정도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그러면 내년에는 한 삼십 퍼센트 전 쪽으로 가지 않을까 싶어요. 그러니까 더 깊이 있는 공부를 하셔야겠죠. 일 교시 때는요, 바로 이제 두 과목이에요. 인간행동과 사회환경하고 사회복지조사론. 이 교시 때는 이제 실천론, 실천기술론, 그 다음에 지역사회복지. 제가 강의하고 있는 과목이 삼 교시, 바로 정책행정법입니다. 수험생분들이 두 번째로 가장 어려워하는 과목이 이 삼 교시입니다. 그지요? 어렵지요? 그런데 그 어려운 과목들을 제가 쉽게 재밌게 강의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음, 뭐냐면요. 다른 일 교시, 이 교시 과목, 물론 뭐 일 교시 과목의 조사로는 좀, 어, 정적인 과목이긴 하지만 특히 삼 교시 과목들은 다 정적인 과목이에요. 그래서 너무너무 지루해요. 저도 배울 때 그랬었어요. 저도 배울 때 그랬었는데, 그러면 이 어렵고 또 재미없는 과목을 어떻게 하면 재밌게 해드릴까라고 고민을 하다가 했던 방법이 바로 스토리텔링입니다. 역사를 알면 재밌거든요. 왜 사회복지라는 것을 만들었을까? 자본주의의 문제죠. 바로 마르크스가 얘기했던 바로 계급 갈등에 대한 문제. 그래서 그 계급을 타파시키자고 했던 게 마르크스잖아요. 막시즘이라고 얘기를 해서. 근데 이 자본주의에서 나왔던 이 그 적자생존 약육강식이라는 이 형태로 가다 보니까 점점 빈곤의 차이가 커지고, 그 빈곤의 차이가 커지다 보니까 빈곤의 차이가 커지다 보니까 자원을 많이 갖고 있는 사람은 더 떵떵거리고 살고, 자원이 없는 사람들은 더 못 살고, 이런 문제들이 생기는 거죠. 그래서 국가가 이제 시장에 개입을 하면서 야, 이렇게 하면 안 되겠어, 조정을 하자. 그래서 이제 재분배가 들어온 거죠. 자, 옛말에 그런 얘기를 합니다. 특히 이데올로기적인 측면에서는 보통 보수주의하고 진보가 이렇게 나눠져 있죠. 우리나라도 그렇잖아요. 정치를 하시는 분들이. 진보하고 이제 보수에서 보수는 뭐라고 하냐면 음, 개인의 능력에 기초해서 부패로 망한다라고 얘기하고요. 우스갯소리로. 진보는 가치에 중심을 두어서 나중에 분열로 망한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근데 지금 이렇게 정치 돌아가는 거 보면 진짜 그렇지 않습니까? 예. 보수가 이렇게 능력, 개인의 능력에 치중하다 보니까 나중에는 부패로 망하고, 그 다음에 지금 뭐 국민의당부터 이렇게 갖고 이제 가치에 막 이렇게 쫓다 보니까 분열이 되고 그런 것 같아요. 그런 것들을 재밌게 재밌게 하면서 또 저의 개인적인 얘기들을 접목을 시키면서 저도 이제 사례와 관련된 내용들로 이렇게 법과 제도, 정치, 행정 쪽으로 같이 설명을 드리니까 여러분들이 쉽게 또 재밌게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합격률을 보도록 하죠. 합격률은요, 이천십삼 년도에는 이십팔 퍼센트, 그리고 십사 년도에도 이십팔 퍼센트, 그러다가 이천십육 년도에 들어와서 사십육 퍼센트로 엄청나게 미친 거죠? 예. 자격증이라는 건요, 보통 학자들이 얘기할 때는 삼십 퍼센트에서 삼십오 퍼센트 수준에서 합격률이 나와야 정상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다가 갑자기 이천십칠 년도에 이십칠 퍼센트로 확 떨어졌어요. 음, 이건 뭐냐면요. 저희 그 저는 이제 고용노동부 산하의 한국장애인고용공단에서 근무를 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이제 강의도 하고 있는데, 어, 저희 직원 중에도 연구원이 그 사회복지사 일 급의 그 법제론의 출제위원이 됐었는데, 음, 얘기를 들어보니까 출제위원회 그 출제 기간이 삼 년이랍니다. 삼 년마다 이제 그 새로운 출제위원들을 구성을 하게 되는데, 보통 이제 이천십칠 년도에 새로운 교수들이 어, 이제 출제를 하게 되다 보니까 의욕이 너무 넘치다 보니 이제, 어, 시험에 대한 난이도나 깊이 있는 내용들로 어, 시험을 출제를 해서 학생들의 합격률이 좀 저조하게 되었던 것이고요. 이제 내년 되면 이천십구 년도 십칠, 어, 어, 십칠 회가 되는 거죠. 그때 되면 조금 더 어렵게 나올 수밖에 없는 부분이 요번에 이제 쉽게 출제가 되었기 때문에 내년은 좀 어렵게 출제가 될 가능성이 가장 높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천십팔 년도 시험 총평하고요, 십구 년도 합격 전략을 과목별로 한번 좀 설명을 좀 드려보려고 합니다. 우선 이제 인간행동과 사회환경은요, 이제 정, 정신역동이라고 해갖고 이제 프로이트, 그 다음에 안나 프로이트의 그, 어, 디펜스 메커니즘이라고 하는 방어기제 쪽이 출제가 많이 되었고, 그 다음에 성장 발달 단계가 좀 쉽게 이제 출제가 되었어요. 아주 표면적인 부분으로. 그래서 이런 것들이 나왔었고요. 그런데 이제 요번 이천십구 년도 십칠 회 때는요, 음, 기본적으로 정신역동이나 그 다음에 행동주의, 인지행동 이런 부분을 좀 깊이 있게 여러분들이 공부를 하셔야 될 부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음, 인간 성장에 대한 발달 단계는요, 어느 곳에든 매우 중요한 부분이에요. 나중에 사회복지 실천 기술론에서도 이런 성장 발달 단계에 대한 부분이 많이 출제가 되고 있거든요. 그래서 요쪽 위주로 여러분들이 공부를 하셔야 여러분들이 사회복지사 일 급, 특히 인간행동과 사회환경에서 좋은 점수를 받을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두 번째는요, 바로 사회복지조사론입니다. 사회복지조사론은 타당도하고 그다음에 신뢰도, 그다음에 내적 타당도를 저해하는 요인, 그다음에 외적 타당도를 저해하는 요인, 이런 부분들이 또 출제가 되었고요. 그다음에 척도, 그다음에 변수, 가설 이런 쪽이 좀 출제가 되었었죠. 그리고 단일 사례 설계, 요것도 한 문제가 출제가 되었던 게 요번 부분이고요. 그러면 이천십구 년도 십칠 회 때는 뭘까? 이제 십육 회하고 이제 유사한 형태로 출제가 될 가능성이 아주 높습니다. 높은데 제일 중요한 것은 바로 조사 방법에 대한 기본 개념을 많이 알고 계셔야 돼요. 이 앞부분에 스물다섯 문제 중에 여섯 문제에서 일곱 문제 정도가 앞부분에서 출제가 많이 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측정, 그 다음에 실험 그 조사에 대한 연구, 이런 쪽으로 출제를 많이 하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 쪽으로 여러분들이 좀 포커싱을 해서 공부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